안녕하세요. 퇴직한 엄마를 딸처럼 엄딸래입니다. 평소 영화를 좋아하셔서 영화 데이트를 자주 하는데 오늘은 영화의 전당으로 왔습니다. 영화의 전당 라이브러리에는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데 다양한 책은 물론 다양한 영화를 무료로 감상 가능하고 음악도 감상 가능합니다. 일 층에는 크로마키 체험도 가능한데 엄마가 이런 체험을 은근히 즐거워하시더라고요. 이런 체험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곳으로 데이트하러 왔습니다. 바로 영화박물관입니다.
자, 이번에는 좀 더 과거로 가볼까요? Let's go!
박물영화관에는 영화의 기원과 역사에 관한 소개글들이 가득하고 옛날 극장을 재현해 놓은 곳도 있습니다.
뭐 보이나? 아, 진짜네.
시대별 영화를 감상 가능하기도 하고 직접 찾아보고 알아볼 수 있도록도 잘 되어 있었어요.
어, 이런 영화가 있었나? 저거 보고 싶다.
영화박물관에는 다양한 체험도 가능한데요. 지금 하는 체험은 점선의 얼굴을 맞춰 영화 포스터를 제작하는 체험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고 나면 포스터가 짠!
<laughs> 와, 어떤데? 영화 주연이 된 소감이?
또 다른 영상 체험도 하러 왔어요.
먼지를 제거해서 어,
오케이, 먼지 제거 잘한다. 먼지를 닦았는데도 먼지가 많이 남아있다고 빨리 해란다. 뭐지? 오씨, 열난다. 먼지털이 세 개 중 한 개를 터치. 먼지를 모조리 털어주세요잖아.
지터리를 가지고.
아, 먼지털이를 가지고, 아씨. 아! 아씨, 야가 하는데 난 손바닥으로 했으니까. 다시 해보자. 짱난다.
겨우겨우 성공적인 음악 감상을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난 원래 청소를 잘하니까 거기에서도 너무 열심히 청소했는데.
이번에는 촬영 체험을 하러 왔는데요. 세트장이 두 개로 나뉘어 있어요. 첫 번째 촬영을 마치고 나서
이제 이동해서 합성하는 것 같아.
두 번째 크로마키 세트장 촬영도 너무 재밌었어요. 방법이 잘 설명되어 있어 어렵진 않고요. 화면 구성을 하고 나면 촬영이 시작됩니다.
응. 응, 여기 엄마 있다.
어떻게 해야 돼?
이제 괴물이 쫓아오니까 엄마가 도망가는 연기를 해야 돼.
한 번 더 해볼까?
<laughs> 아니, 끝마쳤대. 이제 다음 <laughs> 촬영 장소로 이동한대.
아, 진짜?
이제 편집실로 가서 촬영본을 편집하는 체험입니다.
수상한 동굴?
수속의 추격자.
아, 그 숲속의 추격자 하자.
클릭.
아, 클릭. 응. 이제 색상 효과네. 엄마가 이제 감독처럼 영화 제목도 작성 한번 해봐.
대박.
응.
아, 아, 아. 영화 제목 대박.
응. 근데 왜 대박이야?
이게 처음 해보니까 모든 것이 대박.
여기 보면 체험한 영상을 무료로 다운받으래.
부산 영화?
부산영화체험박물관.
어플 다운받은 후 로그인은 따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체험 내용 열람을 위해서 체험 일자를 선택하고 체험 번호를 입력합니다. 체험 번호는 노란 카드 오른쪽 상단에 일련 번호가 있습니다. 체험한 내용을 다운로드하면 끝! 엄마의 첫 촬영도 보여드릴게요. 너무 재밌어 하셔서 다른 배경으로도 촬영을 했고 굉장히 열연 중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 배우 <laughs> 데뷔시켜야겠어요. 손금 분석 체험이 있길래 요것도 해봤어요.
손금 분석? 오, 더빙 체험이네.
이번에는 더빙 체험도 한번 해봤는데요.
더빙. 음. 혼자 해봐요, 같이 해봐요, 함께 해봐요잖아.
오케이, 오케이. 혼자 해봐요.
음.
녹음이 시작되면 타이밍에 맞게 대사가 띄어집니다.
정령 싸움을 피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이냐? 육지라고 무사할 듯 싶으냐? 똑똑히 보아라.
잘한다.
더 이상 살 것도 물러설 것도 없다. 목숨.
잘한다. 어,
같이 더빙을 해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응, 오키도 같이 먹을까? 싫어요. 엄마한테 야단 맞아.
마지막 체험은 영화 관련 오엑스 퀴즈로 마무리가 됩니다. 꼭 문제를 맞춰보고 싶다고 하셔서 끝까지 했어요. 이제 체험한 카드를 반납하면 박물관 체험 관람이 끝이 납니다. 영화박물관은 남포동에 있고 온 김에 시장 구경까지 했어요. 저희는 항상 이곳에 오면 비빔당면을 먹고 갑니다.
빈대떡 엄마 먹고 싶었는데 좋아.
빈대떡이나 붙여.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들 즐거운 저녁 되세요.
엄마, 여기 누워서 뭐해? 엄마 집에 가자.